안녕하세요, 막사 가족 여러분. 제니입니다. 우리 중년의 삶이라는 것이 참으로 묘합니다. 남들이 보기엔 자식들 잘 키우고 앞가림 잘하는 번듯한 부부 같지만 그 집안의 문을 열고 들어가면 아무도 모르는 시퍼런 멍이 들어있을 때가 많습니다. 특히 부부 사이의 성적인 문제는 가장 가까운 사이임에도 불구하고 가장 소원해지기 쉬운 원인이 되기도 하죠. 나이가 들수록 서로의 몸을 아끼고 배려하며 완숙해지는 사랑을 꿈꾸지만 현실은 그와 정반대로 흘러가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누군가에게는 사랑을 확인하는 따뜻한 온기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자신의 영혼을 파괴하는 날카로운 칼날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알고 계셨나요? 오늘 저 제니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십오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침실에서 홀로 비명을 질러온 한 아내의 사연입니다. 사랑이라는 가면을 쓰고 아내의 몸을 함부로 다루는 남편, 그리고 그 속에서 서서히 죽어가는 아내의 자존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잠자리가 맞지 않는 문제가 아닙니다. 인간으로서의 존중과 배려가 사라진 관계가 얼마나 위험한지 우리 중년들이 반드시 짚어보고 넘어가야 할 아주 무거운 질문을 던지려 합니다. 지금 여러분의 부부관계는 안녕하신가요? 혹시 여러분도 말 못할 고통을 억지로 참아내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그 처절한 속사정을 지금부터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결혼 십오 년 차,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맞벌이 생활 속에서도 두 아이를 훌륭하게 키워내고 있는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사십 대 아내가 있습니다. 그녀의 고민은 다름 아닌 남편의 멈추지 않는 욕망이었습니다. 결혼 초반에는 남편의 왕성한 성욕이 자신을 사랑하는 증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흘러 몸도 마음도 지쳐가는 지금 남편의 일주일에 세 번이 넘는 관계 요구는 그녀에게 재앙과도 같았습니다. 현대 여성들에게 흔한 질환이라고는 하지만 그녀의 상태는 매우 심각했습니다. 만성적인 질염과 각종 자궁질환은 그녀의 일상을 무너뜨렸고 잠자리 뒤에 찾아오는 골반 통증과 참을 수 없는 가려움은 그녀를 미치게 만들었습니다. 매번 산부인과에 가서 독한 약을 처방받고 고통스러운 치료를 견뎌내야 했습니다.
의사 선생님조차 충분한 휴식이 필요하다고 경고했지만 남편은 아내의 몸보다 자신의 욕구를 해소하는 것이 먼저였습니다. 아내가 고통을 호소하며 거절을 하면 남편은 돌변했습니다. 미안해하기는커녕 온종일 입을 꾹 닫고 유치한 보복을 시작했습니다. 집안 분위기를 냉랭하게 만드는 것은 기본이고 아무 잘못 없는 아이들에게 트집을 잡아 짜증을 내고 심한 욕설까지 서슴지 않았습니다. 아내는 남편의 그 치졸한 화풀이를 피하기 위해 오늘도 죽고 싶은 심정으로 남편의 요구를 받아들입니다. 자신의 몸이 마치 감정이 없는 도구처럼 느껴질 때마다 그녀는 욕실에서 홀로 숨죽여 눈물을 훔칩니다. 남편에 대한 사랑은커녕 이제는 증오와 혐오만이 남은 이 관계를 과연 가정의 평화라는 명목으로 계속 이어가야 하는 것일까요? 그녀의 소리 없는 절규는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여러분, 일주일에 세 번이라는 횟수가 많다고 생각하시나요? 사실 전문가들은 마흔 대 중년에게 이 정도의 횟수가 건강한 신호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될 치명적인 전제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두 사람의 마음이 같은 방향을 향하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아내의 몸이 아프고 염증으로 고통받으며 병원 문턱을 넘나들고 있는데도 자신의 욕구만을 앞세우는 것. 이것을 우리는 과연 사랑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남편의 고집스러운 요구 뒤에는 단순한 성욕이 아닌 비뚤어진 권위의식이 숨어 있습니다. 침실에서 자신의 요구가 관철될 때만 자신이 이 집안의 주인이라는 착각을 하는 것이죠. 이것은 상대방을 인격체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욕망을 해소하기 위한 하나의 도구로 전락시키는 행위입니다. 아내의 통증은 무시하면서 자신의 쾌락만 쫓는 남편의 심리는 지독하게 이기적이고 미성숙한 어린아이의 투정과 다르지 않습니다. 사랑은 정복하는 것이 아니라 스며드는 것입니다. 상대의 아픔이 나의 통증으로 느껴지지 않는다면 그것은 이미 부부라는 이름의 동반자 관계가 무너졌다는 명백한 신호입니다.
더 심각한 것은 거절을 당했을 때 나타나는 남편의 반응입니다. 잠자리를 거부했다는 이유로 아이들에게 짜증을 내고 욕설을 퍼붓는 행위. 이것은 명백한 정서적 학대이자 비겁한 화풀이입니다. 가장 약한 고리인 아이들을 볼모로 잡아 아내를 굴복시키려는 것이죠. 아내는 결국 아이들을 지키기 위해 자신의 몸을 내던지게 됩니다. 이것은 부부관계가 아니라 침실의 인질극에 가깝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런 관계가 지속될 경우 아내의 정신은 서서히 피폐해지고 끝내 관계의 파멸을 맞이하게 된다고 경고합니다. 남편이 정말로 아내를 사랑한다면 그녀의 몸이 보내는 비명에 귀를 기울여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아내의 질병마저 자신의 욕망을 방해하는 귀찮은 장애물로 여기고 있습니다. 배려가 사라진 침실에는 더 이상 온기가 남아있을 수 없습니다. 오직 차가운 의무감과 혐오만이 먼지처럼 쌓여갈 뿐입니다. 가정의 평화를 위해 억지로 참는다는 말은 결국 서서히 죽어가는 것을 선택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과연 이 고통의 굴레를 어떻게 끊어내야 할까요? 변호사들의 시각은 더욱 냉철하고 분명합니다. 우리 법원은 부부 사이의 성적인 관계를 혼인의 핵심적인 요소로 보지만 그보다 앞서는 것은 인간으로서의 자기 결정권입니다. 아내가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욕망을 위해 관계를 강요하는 행위는 충분한 이혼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 심지어 그것이 신체적인 폭력을 동반하지 않더라도 정신적인 고통과 굴욕감을 안겨준다면 그것은 명백한 혼인 파탄의 책임이 됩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행해지는 모든 강요는 결국 상대의 영혼을 갉아먹는 폭력과 다름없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은 조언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아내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자신의 고통을 객관적으로 증명할 수 있는 기록을 남기는 것입니다. 산부인과의 진료 기록이나 관계를 거절했을 때 남편이 퍼부었던 폭언의 녹취는 법정에서 아내를 지켜줄 유일한 방패가 됩니다. 하지만 법적인 승패보다 더 중요한 것은 아내 스스로가 자신의 가치를 깨닫는 일입니다. 나는 누군가의 욕구 해소 도구가 아니라 존중받아야 마땅한 한 인간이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고통스러운 침실에서 벗어날 용기를 내는 것, 그것이 바로 당신의 무너진 삶을 다시 세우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이제 또 다른 부부의 위태로운 이야기를 시작해 보려 합니다. 어느 날 새벽 회식을 마치고 거실 바닥에 쓰러져 잠든 남편 곁에서 그의 휴대폰이 쉴 새 없이 울리기 시작합니다. 무심코 화면을 확인한 아내의 눈에 차마 믿기 힘든 문장이 박힙니다. 과장님, 손길이 너무 좋았어요. 이제야 서로의 마음을 확인할 수 있어서 행복해요. 마지막에 선명하게 찍힌 하트 표시는 아내의 심장을 단숨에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남편은 다음 날 말합니다. 노래방에서 노래를 부르다 잠깐 손을 잡았을 뿐이라고, 술기운에 벌어진 아무것도 아닌 일이라고 말이죠. 하지만 여러분, 단순히 손만 잡았다는 남편의 해명이 가슴에 와닿으시나요? 서로의 마음을 확인했다는 여직원의 고백과 그 손길이 너무나 좋았다는 은밀한 감상 뒤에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깊은 배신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을지도 모릅니다. 중년의 사랑에서 신뢰가 무너지는 것은 한순간입니다. 십 년, 이십 년 쌓아온 믿음의 성벽이 단 몇 줄의 문자 메시지에 허망하게 무너져 내리는 이 현실. 과연 어디까지를 실수라고 부르고 어디서부터를 배신이라고 불러야 할까요? 흔들리는 남편의 눈빛 속에서 아내는 지금 길을 잃었습니다. 여러분, 손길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순히 손을 잡은 것을 우리는 손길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손길에는 방향성과 의도가 담겨 있습니다. 노래방에서 노래를 부르며 잠깐 손을 잡았다는 남편의 변명은 어쩌면 가장 얄팍한 거짓말일지도 모릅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손길이 좋았다는 표현은 상대방의 피부가 닿았을 때 느껴지는 감각적인 만족을 의미한다고 말이죠. 그것은 단순히 잡는 행위를 넘어 어딘가를 부드럽게 쓰다듬거나 혹은 서로의 체온을 깊게 탐닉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서로의 마음을 확인했다는 여직원의 말은 또 어떤가요? 그것은 찰나의 실수가 아니라 오랫동안 서로를 향해 쌓아온 부적절한 감정이 폭발했음을 의미합니다.
남편은 술기운이라고 말하지만 술은 숨겨왔던 본심을 꺼내는 촉매제일 뿐입니다. 아내의 직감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그 손길이라는 단어 하나에 남편의 마음은 이미 선을 넘어가 있었던 것입니다. 상대방의 살결이 닿는 그 감각에 취해 자신을 기다리는 아내의 존재를 까맣게 잊어버린 그 찰나의 순간. 그것이 바로 배신의 시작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서부터를 바람이라고 불러야 할까요? 누군가는 잠자리를 가져야만 배신이라고 말하고 누군가는 눈빛만 흔들려도 끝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중년의 부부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정서적 유대감입니다. 전문가들은 조언합니다. 상대방에게 설렘을 느끼고 그 설렘을 행동으로 옮겨 상대와 공유하는 순간 그것은 이미 바람의 영역으로 들어선 것이라고 말이죠. 남편이 여직원과 마음을 확인하고 그녀의 손길을 찬미하며 하트를 주고받는 사이 아내와 쌓아온 신뢰의 성벽은 처참히 무너졌습니다. 법적으로는 키스나 그 이상의 신체 접촉이 있어야 외도로 인정받기 쉽지만 남겨진 배우자의 마음속에서는 이미 사형 선고가 내려진 것과 같습니다. 실수는 한 번으로 끝나야 실수입니다. 하지만 상대방과 마음을 주고받으며 행복을 논하는 것은 명백한 의도적인 배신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내 남편이 다른 여자의 손을 잡고 마음이 통했다고 말한다면 당신은 그것을 한낱 술기운의 실수로 웃어넘길 수 있으신가요? 아니면 무너진 신뢰의 조각을 붙들고 남은 생을 의심의 지옥 속에서 보내시겠습니까? 바람의 기준은 법전이 정하는 것이 아니라 배우자의 상처 입은 심장이 정하는 것입니다. 배신감에 휩싸인 아내들이 가장 많이 묻는 질문이 있습니다. 이 남자가 정말 반성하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지금 이 위기만 모면하려 거짓 연기를 하는 걸까요? 이때 변호사들이 제안하는 아주 현실적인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남편을 이혼의 벼랑 끝으로 몰지 않고도 그의 진심을 확인할 수 있는 상간녀 소송입니다.
이 소송은 단순히 상대 여자에게 위자료를 받아내는 목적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소송이 시작되는 순간 남편이 과연 누구의 편에 서는지를 지켜보는 최후의 시험대가 됩니다. 정말 잘못을 뉘우치는 남편이라면 아내의 상처를 닦아주기 위해 모든 증거를 제공하고 아내의 편에 설 것입니다. 하지만 마음이 이미 떠난 남자라면 오히려 여직원을 감싸고 돌며 아내를 독한 사람으로 몰아세우겠죠. 이 과정은 아내에게 매우 고통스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 남편의 가면 속 진짜 얼굴을 대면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기도 합니다. 진실을 마주하는 것은 언제나 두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그 진실을 알아야만 당신은 남은 생을 의심이라는 지옥에서 보낼지 아니면 새로운 시작을 할지 결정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중년 부부들이 흔히 겪는, 하지만 누구에게도 시원하게 털어놓지 못하는 해외 워크숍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남편이 회사 성과가 좋아 태국 파타야로 포상 휴가를 떠난다고 합니다. 아내는 처음엔 기쁜 마음으로 축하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주변 친구들의 반응은 싸늘하기만 합니다. 남자들끼리 그 유흥의 도시 파타야에 가서 과연 얌전하게 골프만 치고 오겠느냐는 걱정 어린 충고가 쏟아지기 때문입니다. 파타야라는 지명이 주는 그 특유의 불안한 이미지가 평온했던 아내의 마음을 흔들어 놓습니다. 남편은 회사에서 가는 공식적인 일정이라며 의심하는 아내를 오히려 이상한 사람 취급하며 화를 냅니다. 믿어달라는 남편의 말과 조심하라는 주변의 경고 사이에서 아내는 길을 잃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여행의 문제가 아닙니다. 부부 사이에 쌓아온 신뢰의 두께가 얼마나 되는지를 묻는 시험입니다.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진다는 옛말이 혹시나 나에게도 현실이 되지는 않을까 하는 두려움. 타국이라는 낯선 환경이 주는 그 해방감이 남편의 도덕성을 무너뜨리지는 않을까 하는 의구심. 아내는 지금 남편의 캐리어를 싸주면서도 가슴 한구석이 텅 비어가는 것을 느낍니다. 남편들은 말합니다. 그저 분위기에 휩쓸려 딱 한 번이었을 뿐이라고 말이죠. 하지만 그 딱 한 번의 해방감이 불러오는 결과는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가혹하고 치명적입니다.
태국 파타야와 같은 해외 유흥지에서 벌어지는 일탈은 단순히 도덕적인 비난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전문가들은 경고합니다. 해외에서의 무분별한 접촉은 우리 몸에 지워지지 않는 낙인을 남긴다고 말이죠. 최근 중년들 사이에서 다시 유행하고 있는 매독이나 여성에게 자궁암을 유발할 수 있는 바이러스들은 대부분 신뢰가 무너진 관계의 틈을 타고 집안까지 침투합니다. 남편이 해외 워크숍에서 즐긴 그 찰나의 쾌락은 결국 아내의 건강을 위협하는 날카로운 부메랑이 되어 돌아옵니다. 몸에 나타나는 붉은 반점이나 원인을 알 수 없는 통증보다 더 무서운 것은 내 남편이 나에게 몹쓸 병을 옮겼을지도 모른다는 그 끔찍한 의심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질병의 치료를 넘어 부부라는 이름의 가장 성스러운 결속을 파괴하는 행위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어떤 유혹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도덕적 무게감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해외여행의 즐거움이 비극으로 바뀌는 것은 찰나의 방심 때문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산부인과 전문의들은 가끔 아주 곤혹스러운 장면을 목격하곤 합니다. 병원 문도 열기 전인 이른 아침, 아내의 주치의를 찾아와 문 앞에서 서성이는 남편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의사를 붙잡고 간절하게 애원합니다. 제발 아내에게는 사실대로 말하지 말아달라고 말이죠. 자신이 옮긴 성병 때문에 고통받는 아내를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외도가 들통나 가정이 깨질까봐 자신의 안위만을 걱정하는 것입니다. 비겁하게 의사에게 거짓말을 부탁하며 돈으로 진실을 덮으려 하는 남편의 모습은 참으로 처량하고도 혐오스럽습니다. 아내는 병실에서 고통을 견디며 치료를 받고 있는데 남편은 밖에서 자신의 죄를 감추기에 급급합니다. 이것이 바로 신뢰가 무너진 부부의 가장 비참한 단면입니다. 의학적으로 병을 고치는 것은 약으로 가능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남편의 기만으로 상처 입은 아내의 영혼은 그 어떤 약으로도 고칠 수 없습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성병은 단순히 육체의 병이 아니라 부부관계의 사망 선고와 같다고 말이죠. 진실을 숨긴 채 이어가는 관계는 시한폭탄을 품고 사는 것과 같습니다. 남편의 비겁한 침묵이 길어질수록 아내의 상처는 깊어지고 결국 돌이킬 수 없는 파국으로 향하게 됩니다. 정직하지 못한 사랑은 언젠가 반드시 자신의 가장 소중한 것을 앗아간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한번 깨진 신뢰의 유리는 다시 붙여도 금이 남는다고들 하죠. 하지만 그 금조차 우리의 아픈 역사가 되고 더 단단한 사랑의 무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중년의 부부에게 필요한 것은 이제 불타는 열정이 아니라 서로의 다름과 상처를 인정하는 지독한 인내와 노력입니다. 남편은 아내의 육체적 고통을 공부해야 합니다. 단순히 귀찮은 거절이 아니라 살려달라는 비명이었음을 깨달아야 하죠. 아내는 남편의 결핍을 들여다보려 시도해야 합니다. 그 비뚤어진 욕망 뒤에 숨겨진 외로움을 아주 조금이라도 말입니다. 단순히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로 모든 것을 덮으려 하지 마세요. 구체적으로 무엇이 나를 비참하게 만들었는지, 어떤 행동이 나의 영혼을 깎아내렸는지 가장 차분하고 냉정하게 언어로 전달해야 합니다. 이것은 자존심을 굽히는 비굴한 행위가 아니라 나의 남은 인생을 지키기 위한 성숙한 대화의 시작입니다. 서로가 서로의 인생 가이드가 되어 주어야 합니다. 내가 무엇을 할 때 행복하고 무엇을 할 때 고통스러운지 끊임없이 가르치고 배워나가는 수고로움을 기꺼이 감수해야 합니다. 그 지루하고 힘든 과정을 함께 견뎌낼 의지가 있다면 여러분의 사랑은 이전보다 훨씬 더 깊고 단단한 뿌리를 내리게 될 것입니다. 만약 모든 노력이 물거품이 된다면 어떨까요? 상대방이 여전히 이기적인 욕망에 갇혀 있고 나의 고통을 한낱 유치한 투정으로 치부한다면 말이죠. 이제는 나 자신을 위해 결단해야 할 시간입니다. 아이들 때문에 참는다는 말로 스스로를 감옥에 가두지 마세요. 부모의 불행한 그림자를 보고 자란 아이들은 오히려 사랑을 두려워하고 불신하는 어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혼은 인생의 실패가 아닙니다. 나의 존엄성을 지키기 위한 가장 합법적인 솔루션입니다.
인생의 후반전은 생각보다 짧습니다. 남은 사십 년, 오십 년을 지옥 같은 고통 속에서 보내기엔 당신의 영혼은 너무나 소중하고 아름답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이혼을 결정하는 순간 비로소 진정한 평화가 찾아오는 이들도 있다고 말이죠. 나를 도구로 대하는 사람 곁에서 서서히 죽어가는 것보다 혼자이더라도 당당하게 숨쉬며 살아가는 것이 훨씬 더 가치 있는 삶입니다. 용기를 내세요. 당신은 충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고 존중받아야 마땅한 소중한 사람입니다. 타인을 위한 희생이라는 가면을 벗어던지고 오직 나 자신의 행복을 위해 고개를 드는 순간 새로운 삶의 태양은 반드시 당신을 비출 것입니다. 이제 긴 이야기의 마침표를 찍어야 할 시간입니다. 우리는 오늘 침실에서 벌어지는 소리 없는 전쟁과 휴대폰 속 은밀한 대화가 주는 배신감, 그리고 낯선 이국 땅에서 흔들리는 신뢰에 대해 깊이 들여다보았습니다. 중년의 사랑은 단순히 뜨거운 감정만으로 지켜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서로의 아픔을 공부하고 서로의 불안을 보듬는 지극히 성숙한 예술입니다. 남편의 성욕이 아내에게 고통이 된다면 그것은 더 이상 사랑이 아니며 아내의 침묵이 남편에게 벽이 된다면 그것은 이미 소통의 단절입니다. 바람의 기준이 무엇인지, 이혼이 답인지 묻기 전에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나는 지금 내 곁의 사람을 온전한 인격체로 존중하고 있는가? 나의 욕망을 위해 상대의 영혼을 깎아내리고 있지는 않은가? 배려는 사랑의 가장 높은 단계입니다. 상대의 눈물을 닦아주는 것보다 더 위대한 것은 상대가 눈물 흘릴 일을 만들지 않는 것입니다. 무너진 신뢰를 다시 세우는 것은 뼈를 깎는 고통이 따르겠지만 그 과정조차 함께 견딜 의지가 있다면 여러분의 사랑은 비로소 진짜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도저히 잡은 손에서 온기가 느껴지지 않는다면 이제는 나 자신을 위해 그 손을 놓아줄 거룩한 용기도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남은 생은 그 누구의 것도 아닌 오직 당신의 것입니다. 가장 눈부시게 빛나야 할 인생의 후반전, 그 무대의 주인공은 바로 당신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서로를 향한 따뜻한 시선과 정직한 대화가 있다면 우리는 그 어떤 풍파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마지막 사랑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
오늘 저 제니가 전해드린 이 메시지들이 방황하는 여러분의 마음속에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